혹시 월세살이를 하시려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늘 얘기했었죠. 베개.
저는 그럭저럭 그냥 잘 맞는 편인 것 같은데 남편이 안 맞아요, 베개가.
제가 불편해서 지금 잠을 잘 못 자고 있어요.
본인이 원래 집에서 쓰던 베개가 있으면은 그걸 갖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과감하게 필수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 베개가?
예.
뭐 운 좋게 갔는데 나랑 잘 맞을 수도 있는 것이고, 안 맞으면 근데 매번 잘 때마다 힘드니까.
음, 한 달 동안 사는데 수면 환경을 운에 맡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만의 베개가 있다면 좀 갖고 오고, 요런 거 수면 메이트랄까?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애착 인형 같이 그런 거 있으면 갖고 오세요. 저 이렇게 큰데도 갖고 다녔어요, 이거를.
면남편이라고 합니다.
어, 죽부인의 반대로 해서 제가 지었어요.
면남편.
죽 아니고 얘는 면이잖아. 그러니까 면 남편. 부인 아니고 남편이니까 면 남편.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 쓰는 물건 중에 바디워시, 샴푸, 린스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저희가 원래 쓰던 거 되게 대용량으로 있었는데 다 버렸어요. 저분이 버리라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버리라고 그랬다고요?
네, 버렸는데 어떻게 됐냐? 여기 왔더니 나랑 좀 안 맞는 것들이 있더라. 아무튼 저하고 잘 안 맞아요. 저는 기름진 모발이거든요. 근데 얘는 또 촉촉스 스타일이더라고. 그러니까 나랑 안 맞는 거지.
어.
그리고 샤워타올?
샤워 타월.
어, 이게 동그라미 이런 것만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 저희가 샀어요. 이거 길쭉한 거. 저희는 둘 다 동그라미로 잘 못해요. 둘 다 이 타올 형태로 해서 등까지 이렇게 슥싹 슥싹 이렇게 둘 다 샤워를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이것도 집에 있던 거 갖고 왔으면 됐는데 버리고 오는 바람에 또 돈이 들었죠.
생각도 못했어요, 저거는.
그쵸. 이거 그냥 갖고 올 걸 그랬어요.
어. 이거는 숙소에 오기 전에는 확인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어, 내가 쓰는 거 가져오는 게 좋아요.
그치. 음, 음. 자기만의 바디워시나 자기만의 바디로션 이런 거 있으면 버리지 말고 웬만하면 갖고 다니세요.
그리고 저는 수건.
아, 수건 건조기가 없다 보니까 수건을 빨아서 바로 말릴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우리가 여기 이사 오고 일주일 동안 계속 비가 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laughs> 계속 비가 오는데 수건을 한꺼번에 싹 빨았더니 다음날 쓸 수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안 말랐어, 하나도.
저 젖은 채로 썼어요.
네, 젖은 채로 그냥 쓰고 그 다음날 또 비가 와서 어떻게 말렸는지 아세요?
<laughs> 음.
선풍기를 그쪽 방향으로 하루 종일 틀어가지고 겨우겨우 말렸어요.
음. 아, 음.
근데도 약간 쿵쿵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냄새 나요.
그래서 수건 개수가 조금 더 많았더라면은 좀 여유 있게 한 두 번에 나눠서 빨 수도 있고 이랬을 텐데 개수가 별로 없으니까는 며칠에 한 번씩 계속 빨아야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자기 수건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라도 갖고 다니면 괜찮지 않을까?
음.
안방이랑 화장실에 있는 건 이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후회하고 실수하는 것이 뭐가 있냐면 주방템 중에 좀 많아요. 솔직히 많은데 너무 많으니까 일단 건너뛰고 이 층부터 가서 얘기해드릴게요. 이 층에 저희 옷방이 있거든요. 저희 룸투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층 집이거든요. 그리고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방 하나를 옷방 아닌 옷방으로 사용을 하게 돼버렸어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 옷에 관해서 제가 할 말이 많아요. 진짜 신의 한 수는 뭐냐면 옷은 꼭 압축팩을 이용하세요.
음, 이거예요, 이거.
요거 얼마 주고 샀더라? 비싸지도 않잖아요.
어, 얼마 안 해요.
크기도 다양하고 가격도 비싸지 않은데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지금 우리가 한 번 쓰고서 꺼내놓은 건데 다시 계속 쓰는 거거든요. 청소기로 빨아들이면 부피가 한 이만했던 게 거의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어, 아, 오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으로 줄어들고, 지금 보면 여기 이불 있잖아요. 이 이불이랑 이 밑에 있는 구스 이불 저희 거예요.
음.
이거 저희 건데 요거 압축하면 종이짝처럼 얇아져요.
진짜 얇아집니다.
그렇게 해서 들고 왔거든요. 구스 이불 솔직히 그 공기층이 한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완전 이렇게 하면 진짜 조그맣게 되고, 지금 여기 있는 옷들도 저희가 압축을 다 풀어놔가지고 이 정도 부피인 거지 원래 되게 얇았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옷을 옮길 땐 무조건 압축팩 꼭 쓰세요.
음.
저 이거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근데 남편이 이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저도 근데 검색하다가 알아냈어요.
아, 진짜로?
음. 저는 이게 압축팩을 사기 전에 압축을 하려면 뭐가 되게 특별한 기계가 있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음. 나도 나도 압축용 뭐 빨아들이는 게 따로 있는 줄 알았지.
어. 네.
<laughs>
근데 집에 있는 진공청소기로 하시면 됩니다.
가격도 얼마 안 하는데 이렇게 좋은 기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압축팩이에요. 이거 꼭 사용하세요.
음.
주방템이 진짜 후회템이 너무 많아요. 저희가 주방에서 잘한 건 딱 하나 있어요. 커피 기계를 가지고 온 거. 이게 그라인더랑 요 세트랑 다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는 갖고 오길 잘한 것 같은 게 부피가 크지도 않은데 어딜 가도 내가 원하는 커피를 원두만 사면 바로 갈아 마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꼭 갖고 와야 되는 것 같고, 아 그리고 하나 더 있구나. 잘한 거. 브리타 산 거. 네, 브리타 산 거.
아, 맞아요.
이거 오기 전에 저희가 한 일주일 전에 미리 사서 먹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어디 돌아다니면 플라스틱 쓰레기 계속 나오는 거, 그리고 정수기도 마땅히 없는 데가 많죠. 여기도 없거든요. 그리고 생수를 계속 사는 것도 좀 일일 수 있겠는 거예요. 수도권은 바로바로 배송되는 서비스가 워낙에 활발하지만 여기 지방 쪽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물 사 먹는 것도 좀 일이겠더라고요. 근데 브리타 산 거 진짜 잘한 것 같고, 그리고 후회하는 게 조금 많아요.
네.
주방은 저희가 좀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은 게 이런 <laughs> 반찬통 종류 있잖아요.
네.
일곱, 여덟 개 정도 갖고 온 것 같아요.
음.
생각으로는 어딘가에 가면 반찬 저장할 곳이 없잖아. 그릇은 있지만 통이 없잖아. 이런 생각 때문에 이걸 가지고 왔는데 막상 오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특히 한 끼 한 끼 해먹는 타입이지 반찬을 많이 만들어서 밑반찬을 넣어놓는 타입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때그때 뭐 나물도 그때그때 무쳐 먹고 볶음 요리도 그때 해서 그때 한 끼에 먹어버려요. 이게 필요가 없어지더라고요. 완전히 그냥 에바세바 쓰레빠죠. 그리고 또 후회하는 거는 요거.
아.
이런 거를 갖고 왔어요.
음.
여기서 쓰던 거라서 조금 찜찜하다. 그러면 자기 거 갖고 와도 괜찮겠지만 사실 설거지하면 다 깨끗해지는 거는 사실 사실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씻어 쓰면 돼요. 이거 똑같은 거 있다고 말했잖아요, 제가. <laughs> 네.
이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해.
어, 부피 많이 차지하죠.
예, 그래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네, 맞아요.
음.
칼도 부피를 좀 많이 차지하죠. 사실 칼도 다 있어요. 종류도 이렇게 다양해. 안 갖고 와도 돼요, 솔직히. 그리고 잘한 것 중에 하나는 이건데요. 조금 여기 와서 썼더니 설거지 누가 했죠?
제가 했습니다.
아무튼 <laughs> 스테인레스 팬이에요.
<laughs>
스텐팬. 떠돌이 생활하게 되면 스텐으로 바꿔야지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코팅팬은 계속 벗겨지니까 계속 바꿔줘야 되잖아요. 근데 스텐은 관리를 잘하면 이십 년도 쓴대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이걸로 결정을 했는데 좀 단점은 계란 후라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처음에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계란이 막 늘러붙고 이러거든요. 좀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좋습니다. 스텐을 이용하는 건 되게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양념류가 있어요. 이 양념류를 제가 거의 다 가지고 왔거든요. 요것도 우리처럼 떠돌이를 할 거면은 안 갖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조그만 걸 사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만약에 한 달 뭐 두 달 이렇게 있을 거다 그러면 그 동네 마트에서 용량이 제일 작은 애를 사서 다 쓰고 버린 다음에 다음에 숙소에 갔을 때 또 제일 작은 걸 사서 다 쓰고 버리고, 이게 가장 좀 좋은 방법인 것 같고, 뭔가 양념을 나는 나만의 스타일로 좀 갖고 다니고 싶다 하면 또 방법이 하나 있는데 요런 보냉백을 사시는 거예요.
음.
요런 보냉백을 하나 사면은 여기다 넣어서 아이스팩 한 두세 개 얼려가지고 넣어갖고 가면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은 계속 돌아다니니까 그날 빼갖고 그날 다음 집에 가잖아요. 그러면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 먹던 음식 중에 미처 다 먹지 못한 것들 버리지 않아도 돼요.
음.
이런 보냉백도 하나 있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아, 최소한 반나절은 버틸 거예요, 아마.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냉동식품도 딱 맞춰서 다 먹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놓고 아이스팩 몇 개 넣어갖고 옮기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잘한 것, 저희 집 차고입니다. 여기가 저희 집 차고예요. 어쩌다 보니까 뭐 주제넘게 이렇게 차고가 있는 집에 살게 됐는데, 어쨌든 간 제가 잘한 게 뭐냐면 이 루프백을 설치했다는 거예요. 이게 차 위에다가 얹어서 그냥 차 문을 통해 끈만 달면 되는 시스템인데, 얘가 지금 딱딱한 그게 아니고 소프트한 애거든요. 그리고 방수 처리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비 오는 날도 옮길 수 있고 무게가 그렇게 많이 안 무거워요. 사람이 그냥 드는데 별로 무리 없는 정도?
어, 가볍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게 한 오십 킬로그램.
음.
네, 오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들어가니까 무조건 옷가지라든지 베개, 이불 이런 거를 여기다 싹 넣는 거예요.
음.
그러면 트렁크하고 뒷좌석은 오로지 그 딱딱한 물건들 같은 걸 다 넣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진짜 이거 산 게 신의 한 수.
근데 저게 저희가 중고로 한 이십만 원 주고 샀나요?
중고로 이십만 원 주고 샀어요.
어, 이십만 원 주고 샀는데 새 거도 한 삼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어.
어, 여기 원래는 루프 캐리어 달려면은 이렇게 이제 뭐 세로바, 가로바를 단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에다 루프 캐리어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훨씬 경제적이고 합리적이고, 이거 돌아다니실 거면 꼭 쓰세요.
음,
진짜 너무 괜찮아요. 완전 추천.
괜찮아요.
안 쓸 때 이렇게 꺼내놓기도 되게 편하고.
음. 음.
음.
아, 이거 그 캐리어 달았으면은 진짜 돈, 돈 많이 깨졌을 것 같아.
후회했을 거야. 어.
아, 그리고 잘 가지고 온 템 또 있다.
뭐 있습니까?
청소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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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청소기가 왜 잘 가져왔냐면 청소는 당연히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집집마다 저런 무선 청소기가 다 있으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도 청소기가 있는데 아무래도 숙박업소이다 보니까 그 끌고 다니는 동그란 큰 통 있잖아요.
음. 아, 예.
그런 청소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거 있으면 저희는 청소를 하루에 뭐 두세 번씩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청소기를 수시로 끼고 사는 타입이라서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같이 좀 깔끔 떠시는 분들은. 그리고 위층에서 말씀드렸듯이 압축팩을 사용하려고 하면 저런 진공청소기가 있어야지만 빨아들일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어, 그렇죠.
그래서 필수템인 것 같네.
음.
아, 그리고 요런 박스 있잖아요.
음.
요런 거 있으시면은 버리지 말고 한두 개 갖고 다니는 것도 괜찮아요.
음. 자재구리한 짐들을 때려 넣기 되게 좋아요.
음. 저희 뭐 케이블 선이라든지 아니면 계절에만 딱 쓰는 거 있죠.
음.
선글라스, 그리고 그 계절에만 쓰는 어떤 모자, 이런 것들을 계속 쓰는 게 아니라서 막 밖에다 꺼내놓으면 지저분하잖아요.
음. 그죠.
그런 거를 이 안에 다 넣어놓을 수 있어서 이런 박스 같은 거는 한두 개 꼭 챙겨갖고 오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음.
그리고 저희 좀 too much 했던 거, 드라이기를 두 개나 가지고 왔어요.
드라이기.
이거 원래 있던 드라이기, 그리고 다이슨 에어랩, 그때 한 육 개월 전에 샀나요?
<laughs>
<laughs> 머리통이 두 개라서 <laughs> 드라이기도 두 개인 건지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사실 숙소마다 드라이기가 없는 데가 없잖아요.
음. 그쵸.
저희 숙소에도 드라이기가 지금 두 개 있거든요. 충분해요, 솔직히. 머리 말리는 거 뭐 뜨거운 바람 찬바람 나오는 건 사실 다 똑같고.
음. 그쵸. 그래서 짐을 챙기실 때 부피가 많이 나간다.
음.
그럼 조금 고려를 해보세요. 어.
실내화.
아, 실내화, 실내화.
어, 실내화 이런 실리콘 재질 같은 거? 고무 재질?
음.
이런 거 있으면은 하나 갖고 다니세요. 이게 부피를 그렇게 차지 많이 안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게 조그매요. 여기는 일단 슬리퍼는 없었던 상태고, 만약에 있더라도 맨발로 막 신는 거라서 이거 뭐 빨아 신을 수도 없고 좀 애매하잖아요.
음.
남이 신던 거 신기가. 그래서 요런 거 하나 정도는 시-, 이렇게 딱 누르면 조그매지니까 갖고 다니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아무튼 저희가 이제 월세 살기를 시작하면서 실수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보고 드려봤어요. <laughs> 아직 길게 안 살았으니까 조금 더 살아보고 혹시라도 생기는 문제점들이 있거나 또 바로잡아야 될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또 팁으로 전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